일 때문에 못 가는데 그 가는 거보다 소리가 먼저인가 봐요.
아, 예.
<laughs>
음. 아, 어, 지금 또 화면이 나오시는데요?
네, 이제 쿨러가요. 원래는 이렇게 안 났거든요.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돌리는데 이렇게 돌아가고
아, 그래요. 음, 저한테 이거 언제 구매하셨다고요? 말씀해 주세요.
일월 일월 십 일월 한 초쯤에 구매했어요.
일월 초쯤에?
네네.
그러면 사 개월 됐네요.
네네네.
얼마 주고 사셨다고요?
칠십사, 아무튼 칠십오만 원 정도.
칠십오만 원?
네. 대충 뭐 천 원, 일천 원.
아, 칠십오만 원 주고 사셨어요?
네네.
이걸로 뭐 하세요?
그 녹스를 까서 리니지 M 그 네네.
아, 리니지 M 하시고? 아, 이거를 칠십오만 원에 판 거는 진짜.
서버용 그 컵이라고 해서 그냥 네네네.
맞아요. 서버용 컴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렇게 지금 뚫려 있고, 예.
예, 그거는 예, 그거는 씨디롬 나는 것 때문에 제가 뚫어 아, 그거 뚫어 예, 예, 뚫어달라 그랬어요.
아, 씨디, 아, 본인이 뚫으신 거예요? 아, 뚫어달라고 하셔서?
예, 그 그거는 제 아이 그 씨디 뭐 보는 게 있어서.
아, 씨디 보는 게 있어서?
네네네.
아, 그리고 에스에스디하고 이런 걸 많이 달아 놓으셨네?
예, 하드 예, 두 개 들어가 있고.
하드 두 개 들어가 있고.
네네.
음, 잠깐만. 이거를 칠십오만 원에? 서버, 서버, 완전 서, 서버인 걸 알고 사신 거예요?
그 말씀을 해주셔서 컴퓨터는 잘 몰랐는데 그 찾아보고 하고 뭐 이제 씨피유라든가 메인보드 찾아보고 하니까 그 거기에 용에 많이 쓰이는 거라고 해서 알게 됐어요.
예. 아, 근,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게, 아, 제온 엑스 오육육칠, 이거 처음, 처음 보는 씨피유예요, 저는.
아, 네.
<laughs> 엑스 육육칠이라고 처음 보는 씨피유에다가, 아, 그래요?
네네.
아, 에스에스디는 백이십 기가 하고 또 하나 있으신데?
네네. 예, 예, 맞아요.
이거는 뭐예요? 두 개가 달려있는데?
예, 하드 두 개라고만 하셔서.
아, 그래요?
네네.
아, 디스플레이 어댑터 육육공 달려있고.
네. 지포스 육육공.
아, 근데, 아, 그래요? 근데 지금은 또 부팅이 잘 되시네?
예, 근데 이제 쿨러가 저것 때문에 이제 소리가 원래 안 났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저것 때문에 저도 시끄러워서
아, 이게 지금 씨피유,
엄마가 안
예.
씨피유 쿨러예요. 씨피유 쿨러 소리예요. 씨피유 쿨러.
네네네. 맞아요.
알았어, 알았어. 조용하면 되잖아.
아, 근데 이거 너무 비싸게 팔았다. 이거 칠십오만 원이면 너무 심하다. 새 거 살 수 있는 가-, 금액인데.
아, 진짜요.
그렇죠. 이거 거기 가서 얘기 말씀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제 거기서는 이제 메인보드를 갈아야 된다고 말씀을 예.
메인보드를 갈아야 된다고 그래요?
뭐 당연히 비용도 있고 혹시 다른 데도 진단 한번 받아볼까 해서.
아, 그래요? 아,
또 없어? 어,
같이 오신 건가요?
예, 예, 형이, 형이.
아, 그래, 형이에요?
아까 케이블 사러 왔다가 문연 문연 문 연 거 봤어요.
아, 그러셨어요? 아, 그러셨어요?
그 얘기해줬어요.
아, 그러셨구나.
<laughs>
어, 이거는 일단은 제 생각인데,
이건 잠들어야지.
네네네.
일단은 말씀을 하셔가지고 다른 걸로 부- 제품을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녕.
근데 이건 너무 심했다.
아, 왜 안 받은 거야?
같은, 제가 생각할 때 같은 업자로서는 좀 약간
어디로 갔다 와야지?
예.
나쁜 사람이에요. 이거를 칠십오만 원에 팔았다는 것 자체가 원래 이거 원가로 따지면 그렇게까지 하는 컴퓨터는 아니거든요.
어디로요?
뭐 이거 사모님 계시긴 하지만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상관없나요?
아, 예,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예, 괜, 예, 괜찮습니다.
말씀드려도 솔직하게.
예.
근데 이거 이런 식으로 판매하면 안 돼요. 이거는.
사기죠, 사기.
예, 이거는 개인한테 이렇게 판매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고, 그리고 아, 아, 거기,
아니, 거기 있길래 제가 골라긴 했어요. 예,
이거 안 했어.
거기 있어서 이제 고르신 거죠?
예, 가격을 이제 골라서 제가 한 거고.
안 했다고.
아, 선택은 이제 본인이 하신
안
예, 예, 예.
거고, 근데 거기서 이제 판매하는 거를 판매 가격이 칠십오만 원에서 이렇게 산 거다.
했다고?
음료수 하나 먹으러 가자.
네네네네.
응.
제가 따로 뭐 조립을 해라 이런 건 아니라서.
음료수 데려가봐.
아, 그래요?
예,
음료수 먹으러 갔다 올게.
어, 갔다.
사 개월 정도 되셨고. 근데 어떻게 이거, 아, 솔직히 여기서는 우리가 여기서 수리를 할 수는 있는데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예, 예, 예.
왜냐면 우리가 건들 수 있는 부분이 지금 뭐
예.
괜히 건드렸다가 제 생각에는 거기랑 잘 얘기, 말씀을 하셔가지고 일정 부분 좀 환불을 받는 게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네. 예, 예.
램을 이런 서버용 컴퓨터를 왜 개인한테 팔지? 그러니까 좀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무리 선택을 본인이 이제 하셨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저는 이해가 잘 안 가거든요.
네네.
이거를 개인한테 이렇게 서버용 컴퓨터를 팔았다는 것 자체가, 그것도 이게 가격이 예를 들어서 뭐 싼 게 싸게 판 것도 아니고 뭐 굉장히 비싸게 팔았거든요.
예. 네네. 아,
아, 근데 솔직히 그 가격이면 지금 나오는 컴퓨터 새 거로 사도 이거보다 훨씬 좋은 거 살 수 있어요.
아, 진짜요? 그냥 모르고 그냥 그때 그냥.
예. 그래, 그렇죠. 예.
아,
그분이 진짜 나쁜 분이에요. 제가 웬만하면 같은 이거 업종에 있기 때문에 그런 말 잘 안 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진짜 그분은 진짜 나쁜 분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약간 이거 이제 뭐, 뭐 저희 가게 왔다 말씀하지 마시고, 예, 그냥 다른 데 가봤더니 이거는 너무 좀 심한 것 같다.
예. 아, 예, 그런 말은 안 해요, 당연히. 예.
이제 그러면 또 싸울 수가 있으니까 잘 말씀하셔가지고 뭐 다른 제품으로 교환을 받든지 아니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예.
이거는 수리를 못 해요. 왜냐하면 이게 일반적인 컴퓨터면 뭐 우리가 부품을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음,
수리가. 이게 일반적인 부품들이 아니기 때문에 수리를 못 해요.
네.
그러니까 이런 서버용 메인보드 있죠?
어? 예.
이런 거는 저희도 없어요. 이거 살려면 또 가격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
예, 이게 이제 중고로, 그러니까 그 뭐냐, 조립, 수리하시는 것, 아니, 그러니까 해주시는 것까지 해서 이제 그 정도 가격이라고 하셨는데,
근데 이거 가면 교체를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잘 얘기해 보셔야죠. 그러니까 너무 다짜고짜 너무 싸우려고 하지 마시고 가서 잘 말씀해 보시고,
네.
예.
우리가 이거 샀는데 너무 사용하시는데 너무 불편하다. 그래서 차라, 차라리 다른 중고 제품이나 이런 걸로 교체를 받으시거나 그렇게 좀 말씀을 좀 잘 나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사기쳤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예.
어. 아유, 그런 건 아니고요. 이렇게.
안, 너무 이제 집에서 사 개월 전에 사가셨는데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너무 불편하더라.
네.
너무 뭐 컴퓨터도 꺼지고 뭐 한다. 근데 제가 만약에 이걸 수리를 하게 되면 비용이 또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 차라리 새로 사는 게 낫지.
아니지, 새로 살려면은 예.
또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그리고 웃긴 게 뭐 얘기만 하면 뭐지? 이해를 시키려고 하니까, 네, 이해를 시키려고 하니까 저희는 그게 우리를 이해를 시키니까 우리가 드, 손님 입장에 들어줄 수밖에 없잖아요.
아, 그 사람이 아, 몇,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 거기 많이 가셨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한 두 달
네, 몇 번을 계속 갔어요.
계속 가세요.
정도까지는 잘 썼고요.
아, 두 달 정도까진?
한, 예, 한 번은 간 거는 그 다른 거 케, 뭐 케이블 그 뭐죠? 껴주신다고 해서 하드를 갈, 하드가 날라가서 갈면서 예, 하드 갈았고 예, 얼마 한 이 주 전부터 진입이 안 돼서 제가 혹시 찾아 영상 찾아보고 이제 메모리 카드를 뺐다가 램을 이제 세 개 다 빼, 빼고 이제 집 청소한 다음에 꼈는데 되더라고요.
아, 하드가 날라가서. 아, 그러셨어요?
예, 그리고 이제 쿨러 같은 경우는 또 한 몇 번 재부팅 해보면 소리가 안 나요. 당연히 뭐 게임 프로그램 돌아가면 나야겠지만 당연히 돌아가야 되니까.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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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이제 쓰다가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제 잘 안 돼서 오늘 가려고 하니까 또 로딩이 잘, 부팅이 잘 되더라고요.
부팅이, 아, 그래요?
예, 또 거기 가게를 가니까 좀 안 그렇고요. 껐다 계속 껐다 켜는데도 안 제대로 켜지고요.
아, 그래요? 저희 가게도 지금 잘 켜져요, 또.
예, 아까처럼 예, 또 한 번이라도 다운되거나 그랬던 것도 아니고 거기서는 또 되고 또 집에 오- 집에 와서 좀 몇 번 하니까 안 되고 예, 애매한 거죠.
아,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애매하네요, 진짜.
그렇다고 무작정 메인보드를 갈 수도 없고요. 갈자고 하면은
근데 지금 이게, 이게 실제로 제가 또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개인용이 쓸 수 있는 그런 컴퓨터는, 아, 물론 쓸 수는 있는데, 뭐 서버용이다, 개인용이다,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쓸 수는 있는데, 이거를 개인한테 판 거는 잘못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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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잘못된 제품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리도 못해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죠. 수리를 못하기 때문에,
예.
아이스크림 사야지.
그러니까 뭐 그냥 가서, 가셔가지고, 예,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엄마 커피. 엄마 커피 좋아하니까 커피.
제 생각에.
만약에요, 그러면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쓸 수 있는 부품에다가 다른 걸 맞춰서 할 수도 있나요?
예. 음, 어, 이런 말씀은 죄송한데 없어요. 쓸만한 부품이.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러는 거예요. 야, 여기서 쓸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거기 제품이 다 거기서 거기 같은데.
근데 거기도 이제 메인보드가 이제 몇 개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남아있는 게 이제 없어서.
왜냐면, 왜 없냐면 이 서버 메인보드가 특이해요. 이게 저도 지금 처음 보는 메인보드예요. 그러니까 씨피유가 보면 여기 안에 보시면, 이 안에 보시면 요렇게 지금 돼 있죠.
아, 예, 네네.
요렇게 돼 있죠. 여기가 씨피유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여기가.
아, 네네네.
근데 여기는 지금 씨피유가 들어갔어요. 이미 하나.
예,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요거는 여기가 들어가는데 두, 서버용 피씨는 두 개가 들어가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고, 램 슬롯도 보통 피씨 보면 램 슬롯이 네 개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네. 예, 예, 예.
두 개나 네 개. 근데 이건 여덟 개가 들어간단 말이죠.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원래 이런 제품은 팔면 안 돼요.
아,
그래서, 어, 일단은 가서 뭐 잘 말씀하셔가지고, 어, 환불을.
그러면 뭐 이제 하드라든가 이번에 갈은 것도 뭐 못 쓴다면 다른 부품이랑 해도 예.
음, 용량이 되게 작아요. 지금 두 개를, 아, 이게 하나는 에스에스디고 하나는 일반 노트북 하드네.
예. 아,
하드도 노트북 하드를 박아놨어요. 이런 데스크탑에 노트북 하드 잘 안 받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하드가 백이십 기가짜리 하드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노트북 하드가 지금 현재, 아, 이게 노트북 하드구나.
네네.
아빠 이것 봐. 맛있지?
그러니까 갈은 게 에스에스디 하드를 갈은 거라서 그때
아, 아, 그때 에스에스디를 간 거예요?
예, 하드를 갈은 거라.
맛있다.
또 하드가 또 인식이 안 되는 하나가 이게, 이게 됐다 안 됐다.
되게 맛있어요. <laughs>
내 생각에는 이게 불량인 것 같은데 지금.
아이,
어,
네, 부팅이 잘 안 되는 거는 이거 불량이에요. 하드가 불량이라서, 아, 이게 지금 빠졌구나.
예.
잠깐만요.
네네. 이 쿨러는 근데 갈면은 쿨러는 소리는 안 나게 되나요? 그냥?
네, 그런데 이게 일반 쿨러하고 달라요.
네네.
그러니까
그 있어요. 거기도 있, 있으시다 하더라고요. 또
예, 그러니까 그거를 갈아달라고 하세요. 이게 일반 쿨러면 제가 뭐 이렇게 해서 일반 씨피유 쿨러는 이런 식으로, 인텔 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그매요.
예. 예. 네네. 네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지금
부드러워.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이거는 안 맞아요. 이 보드에
아, 아, 예, 그렇죠.
아, 메론이.
이게, 이게 안 맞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달아놓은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되게 시끄러운 거예요, 지금 현재.
예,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그것까지는 갈 생각이 있는데 이제 진입이 잘 안 되니까요. 이제 다운도 며칠에 한 번 되고 이제 풀로 켜놓긴 하는데 예.
그렇죠. 어, 이게 지금 음, 그렇구나.
매물단지
애물단지네요, 진짜. 아,
그냥 막 껴, 껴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뭐 그런 거는 아닌데 이게 지금 또, 어, 잠깐만. 나 이거 처음 보는 브랜드예요, 이거는. 컴퓨터 수리 오래 했는데. <laughs> 저 잘 몰라요. 이거 서버용 보드 이름인데 모르, 처음 보는 브랜드예요.
네네네. 예, 맞아요.
예.
타이완 거라고 돼 있던데.
뭐 아까도 뭐 컴퓨터 보여줬는데 그거 서버도 뭐 그거 얘기해줬는데 그거 아까 뭐 써, 써.
아, 그래. 음, 그래요? 아, 거, 거기 갔다 오신 거예요?
예, 아침에 갔는데
아까 갖고 왔어요.
아침에 갔다 오셨어요?
예, 근데 되, 잘 되더라고요. 또 그래서
어, 잘. 근데 지금 또 잘 돼요. 예.
집에서는 왜 안,
집에서는 잘 안 되세요?
지금 한 세 번을 껐다 켜보고 껐다 켜보고 온 거라.
아, 그러세요? 근데 잘 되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잘 되네요, 또. 어.
아,
음.
하드도 지금 현재 또 아마, 어, 하드도 또 인식이 되네.
아이스크림은 스크루바야.
예, 거기서도 이제 처음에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잘 몰라서 가니까 잡아, 잡아주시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뭐 케이블 끼시는 건가 뭐 있으셨다고 했는데 제가 잘 모르겠다 했더니 이제 예, 갖고 오시라고 이제 껴, 껴드리겠다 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 네, 언니.
아, 어떻게 되나?
언니, 아, 언니 그 진짜.
뭐 쿨러 갈 생각은 있는데 어차피 저도
어, 거기에 쿨러가 있다고 하시니까 쿨러를 교체를 받으세요, 그러시면.
예, 그 오만 예, 금액이 한 오만 구천 원짜리긴 한데 크더라고요. 확실히 이거보다.
아, 아니, 이거를 또 교체하는데 오만 구천 원을 또 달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엄마?
예, 새거 이제 이제 예, 이제 그 이거에 맞는 거 조금 좋은 좋은 급이라고 이제 팬도 확실히 크더라고요.
새 거를? 아,
그게. 예, 이 모양이랑 예, 모양이랑 틀리고 보여주셨긴 한데 새 제품.
그거를 또 오만 구천 원. 아, 그래요?
예.
아, 잘 안 되면은 마음 편하게 그냥 안 된다 생각하면 되겠는데 되기도 하고 아예 안 되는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아, 그래요? 일단은 이렇게 하세요.
네네네.
제가
네.
이거 쿨러를, 어, 그러니까 이거를, 아, 어떻게 되나 이거. 아, 되게 난감하네. 잘, 잘 되긴 해요 또 지금.
네네.
한번 또 껐다 켜볼까요?
한 두세 번 정도 하니까 지금 집에서 이제 부팅이 안 되긴 했는데.
이거 어, 서울 가도 이건 못 고치겠다.
음, 제
네.
서울에 가도 여기서 못 고치는 게
아, 이거는 못 고쳐요. 어디 가도 못 고쳐요. 어디 가도 못 고쳐요.
그냥 바꾸는 게 나아 내가 봤을 때.
맞아 알아보고 샀어야 되는데.
어.
그러게요.
한, 한 칠 년 만에 사신 거라 그때.
아, 제 영상을 진짜 봐, 보셨어야지.
아, 그러게요.
<laughs> 저희 가게 오셨으면. 아, 물론 딱 그런, 아니, 모든 가게가 그런 건 아닌데, 아, 그 사장님은 되게 악질이네. 이거는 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심하네요. 이건 너무 하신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제가 봐도 좀 화가 나네요, 진짜. 음. 또 부팅이 또 잘 돼요. 어, 이런 식으로 꺼진다고?
어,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리고 다 저절로 이제 부팅 되고 이제.
음, 음, 그러네.
예, 자기 혼자 이렇게 켜져요, 이제.
그러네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거예요. 이게 지금 쿨러가 있죠?
네네.
예, 지금 쿨러 붙여놓은 쿨러가 제 생각에는 이 쿨러에 아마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이제 씨피유를 식혀줘야 되는데 식혀주지 못해가 얘가 백 도를, 백 도까지, 그러니까 씨피유가 백 도를 찍으면 그냥 자, 자부팅, 재부팅 되거든요.
네네.
엄마 다
네네네.
아마 그런 현상인 것 같아요.
먹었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이 상황은 이게 씨피유 이 쿨러가 제대로 역할을 못하니까
어?
네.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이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쿨러는 우리는 못 갈아요. 없어요, 부품이. 이런 쿨러는.
아,
그 에이치더블유 그 모니터인가? 그 아무튼 정확한 용어는 모르겠는데 거기서 볼 때는요.
한참 더워요?
이렇게 아,
몇 도로 찍었어요? 여기, 아, 여기 깔아놨어요?
예, 그, 예, 거기 밑에 거기 에이치더블유 모니터 치면 나오긴 하거든요.
에이치더블유 모니터? 아, 그래요? 어. 아, 여기에, 여기에, 여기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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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육십, 육십사 비트 체제. 아, 거, 여기 치시면 예, 검색하면 예, 예.
아, 야, 여기에? 에이치더블유? 아, 여기 있네요. 근데 육십 그거밖에 안 찍는다고요?
그러니까 고클린으로 볼 때는 육십일 도고요.
온도가요?
그냥 이렇게 볼 때는 게임 돌릴 때 칠십 정도, 칠십 도 정도?
칠십 도?
예, 거의 평균 칠십 도 max, max는 뭐 평균이고요.
어, 그러네. 온도 별로 안 높네? 사십 도 정도 되네?
예, 근데 예, 근데 쿨러 <laughs> 이렇게 돌아요.
쿨러 불량은 아니네요. 지금 냉각은 잘 되고 있어요.
아,
냉각은 잘 되고 있는데 아마 다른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러면? 다 알아보고는 알아보셨구나.
그분, 예, 그분께서는 이제 거의 메인보드 아니면 씨피유 문제, 그 다음은 제 씨피유일 것 같다 이렇게 말씀.
메인보드가 불량일 확률이 크겠네요.
그 전에 이제 그 한 한 달 반인가 두 달 쓰고 이제 갔을 때요. 그러니까 왜 두 달 쓰고 왜 갔냐면은 이제 종료를 하잖아요.
네네네.
그 저절로 이제 부팅이 되는 거죠, 이제. 껐는데 저는 이제 전원을 꺼- 전원을 전원을 껐는데
아, 껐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메인보드 불량일 확률이 커요.
예, 그분도 이제 거의 그 부분일 거다 이제 생각을 하셨어요.
맞아요. 아,
그래서 그때 가려고 하다가 이제 그냥 그 이제 콘센트에서 그냥 끄잖아요, 전원을요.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쓰자 해서 그냥 그렇게 썼는데 쓰다가 한번 청소를 하고 이제 다시 켰는데 이제 저절로 이제 다시 재부팅 되는 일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예, 그러고 이제 썼죠, 그냥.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사기꾼이지 사기꾼.
아니, 그런 것까지는 아니지.
그러니까 사기꾼이지.
네.
아니, 그 네네.
일단은요, 예. 일단은 저희가, 그러니까 뭐 죄송하지만 제가 뭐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문제는 없어요.
예. 아, 네네.
그렇죠. 이게 지금 보드의 문제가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음, 어떻게, 이건 수리가, 그러니까 그냥 그 가셔, 그쪽에서 구입하셨으니까 저희가 뭐, 제가 뭐 떠넘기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예. 예. 아, 네네네네.
예. 떠넘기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쪽에서 아무래도 이제 구입을 하셨으니까 거기서 마무리 짓는 게 맞아요.
네네.
사 개월밖에 안 되셨고 이거를 이제 칠십오만 원이라는 금액을 주고 사셨기 때문에 거기서도 이제 중고를 샀지만 에이에스를 해줄 의미가 있어요.
예.
뭐 거기서 얼마나 해줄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가게마다 약간씩 다르니까.
근데 이제 한 달 에이에스 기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한 달이래요, 에이에스 기간이.
예.
근데 그냥 아예 이거를 그냥 가서 바꿔달라 그런 게 이거 제일 편할 것 같아.
아니지.
음,
에이에스 기간도 말을 했어.
근데
그래서 예, 말을 했어.
아, 그래요?
그게 이게 안 바꾸면 계속 솔직히 칠십 얼마 전에 큰 돈이고 샀는데 큰 돈이죠 솔직히 칠십오만 원이면 거의 팔십만 원 돈인데 근데 뭐지?
어, 그렇긴 해요. 아, 그렇죠.
또 고장나면 또 가서 해 뭘 이거 고치라고 그러고 또 뭐 고치라고 그러고 돈 들어갈 바에 차라리 난 차라리 바, 다른 걸 교체하는 게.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이거를
네네.
근데 이제 그 손님께서는 가서 말씀하시기가 좀 많이 불편하신 상황이죠, 지금.
그렇죠.
아무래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죠?
예, 솔직히 예.
아,
솔직히 뭐 거기 상황에서도 뭐 사양이든 저한테 말을 다 해주셨고 제가 그리고 서, 예, 예, 가격도 제가 예, 제가 선택을 했고
그렇죠. 다 인정하고 사셨으니까 본인이. 그렇죠. 뭐 이건 제 생각에는 본인 잘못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컴퓨터는 이제 아무래도 좀 이렇게 잘 모르, 그쵸?
예,
예, 시니까. 음, 그러면 일단은 이거를 일단 사용하고 계세요. 제가 그러면 어, 일단 사용하고 계시고 우리가 남는 부품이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어, 연락처하고 남겨주시고 남는 부품이 있거든요.
예, 예. 아, 네, 네네.
저희가 다른 걸로 교체를 해드릴게요. 그냥 해드릴게요.
아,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분한테 가서 말씀하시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신 거죠?
네.
네. 차도 가서 차도 가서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차하고 뭐 이런 거 있으세요 혹시?
아, 근처라서 집이.
아니 그런 건 없어.
아, 차는 없으세요?
예,
아, 그러면
여기서 집이 가까워.
네네.
아, 여기 연락처하고 하나 남겨주시고 이거 가져가서 사용하고 계시고 제가 어, 연락을 따로 드릴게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하시는 게 뭐예요?
어, 지, 그 녹스에서 이제 리니지 M
리니지 M?
그거 돌려서 그런 거 아니야?
예, 다른 건 아니야.
리니지에? 주창 돌려갖고?
아니야.
그 어차피 스마트폰 게임이잖아. 그, 그 컴퓨터는.
아, 그 녹스, 녹, 녹스 프로그램 조금 무겁긴 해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이름
성함 써주세요.
네.
그 스마트 게임 우리 하고 해갖고 그런 거 아니야?
아, 게임을 줄이세요. <laughs> 일단 이거 사용하고 계세요.
예, 알겠어.
예.
어차피 스마트 게임 뭐 하나 또 깔아서 다시 또 해야 되잖아, 컴퓨터로.
어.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야?
예.
아니, 그걸 못해.
그러면 컴퓨터 아예 못 쓰지.
그걸, 그걸 못해.
스마트 게임은 스마트폰으로 하는 거야.
못 살아, 진짜. 구시대 생각, 구시대 생각하고 있어, 이 진짜.
그 약간, 약간 위험한 말씀입니다.
구시, 구시대 생각을
<laughs>
아니 거기 아니 거기서 바이러스 걸린 거 아니야?
하고 있어. 아이고,
그때
예.
장난하나, 진짜.
스마트 그 바, 그 티, 연, 연결해주는 그 프로그램 있잖아 거기.
왜 그래, 정말.
엄마 미안해.
너 그 엉뚱한 거 쓰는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못 사줘서.
아이고, 예.
나중에 제가 전화 드릴 테니까, 화요일쯤 전화 드릴 테니까 요거 컴퓨터 들고 오세요.
네. 네네.
그럼 제가 부품하고 이런 거 다른 걸로 교체해서 드릴 테니까.
예.
더울 때 뭐 들고 가게 놔두고 가지 그냥.
아, 이거 쓰셔야죠, 가서.
아이, 음.
집에 이거, 이거 컴퓨터 있는 나무로 사는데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이거 가서 사용하시고요.
예.
네, 제가 연락 드릴게요.
아니 거기에서 스마트폰 게임을 그 연- 이렇게 바꾸다가 이 바이러스 걸린 거 아니야?
아이고, 못 살겠네, 진짜.
연락 드릴게요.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수고하세요.
예, 저희 유튜브 영상 올라가요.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아니 거기서 바꾸다가 저기 한 거 아니야?